자, 6번 문제. 그래프 개형을 가지고, 그래프를 가지고 극한 처리하는 문제도 되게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야. 자, 보실게요. <clears throat> 이거 풀 때 힌트를 좀 얻어줘야 되는데 이거 5개 다 어디에서의 극한을 물어보고 있어, 얘들아? 어느 순간에 다가갈 때 목표를 물어보고 있어.
1,
1이지? 그럼 딴 거 보지 마. F든 G든 다 1 상황에서만 보시면 돼. 1. 여기가 1이지. 여기가 1이지. 자, 그럼 질문한다. 요 F에서 바로 쓸게. X가 1보다 작은 쪽에서 한없이 다가가. 그럼 limit X가 1보다 작은 쪽에서 한없이 다가가. 그러면은 fx의 목표값은 함수값의 목표값. 요 점들의 y값 점점 어디를 향해서 가?
0,
점점 여기 0을 향해서 가지? 목표값 0. 됐지? 자, 그 다음에 limit x가 1보다 큰 쪽에서 다가가. X가 한없이 1보다 큰 쪽에서 점점 다가가면 요 점들의 y값들 점점 어디를 향해서 다가가? 여전히 0을 향해서 다가가지. 얘도 0. 됐어? 자, 그래서 요 두 개만 놓고 봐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 따라서 x가 1에 한없이 다가가면은 이 함수값은 어디에 다가간다? 0에 다가간다. 그래서 우극한, 좌극한 같으면 극한값 존재하는 거잖아. 됐지? 자, 하지만 그 다음 단원을 미리 공부한다 생각했을 때 얘기하고 싶은 거, 0에서는 연속입니까? 아, 미안해. 1에서 연속입니까? 왜? 1에서의 극한값은 0인데 1에서의 함수값은 1이지? 즉 다시 말해서 떨어져 있잖아. 끊어져 있잖아. 이걸 연속이 아니라 불연속이라 부르면 되는 거지. 근데 지금은 연속 불연속을 물어보진 않았지만 미리 앞에서 설명해놨기 때문에 한번 질문은 했어. 자, 지금 했던 요 세팅을 요 gx에 대해서도 한 번 더 하시면 돼. 한 번 더 하시면 가. 바로 간다. limit x가 1보다 작은 쪽에서 가까이 갈 때 gx의 목표값. 자, 1보다 작은 쪽에서 다가가. 요 점들의 y값들 점점 어디를 향해서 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1 향해서 가는 거 맞지? 자, 이거 다 확인되셔야 돼. 또 limit x가 1보다 큰 쪽에서 다가갈 때 gx 목표값 요렇게 다가가.
1,
그럼 요 점들의 y값들 다 y값들 어디를 향해서 가? 점점 1을 향해서 가지. 자, 이때는 어때? 극한값 있어 없어? 없는 거야. 왜? 좌극한 우극한이 불일치했으니까 이때는 x가 1에 한없이 가까이 갈 때 gx 뭐다? 발산이야, 발산. 그러니까 수렴 아닌 건 다 그냥 발산이야. 어느 발산이냐면은 무한대도 아니고 음의 무한대도 아닌 그냥 좌극과 우극이 불일치한 발산이라고 얘기하시면 돼. 됐지? 그러니까 이거 보고 그냥 수렴은 아닌데 너희 머릿속에 발산이 뭔가 뻗어나가는 거라고 해서 무한대, 음의 무한대로만 생각하시면 안 돼. 수렴 아닌 건 죄다 발산인 거야. 됐지? 자, 그럼 얘들아 이 문제 다 풀었습니다. 왜? 이 네 개 다 조사됐으면 이제 계산만 하면 돼.
1번 좌극한 우극한 조사 다 되어 있지? 그럼 이거는 수렴하는 거 확인했어. 버려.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얘도 마찬가지야. 얘 우극한 0이었죠? 얘 우극한 얼마였어요? 1이었죠? 그럼 얘와 얘를 곱한 함수에 대한 우극한은 얼마야? 0이지. 말 이해돼? 나연이 눈에 힘줘야 돼. 자, 그 다음에 1보다 작은 쪽 좌극한, 1보다 작은 쪽 좌극한, 이 둘의 곱은 얼마야? 얘도 0이지? 그러니까 새롭게 만든 요 함수의 우극한과 좌극한 둘 다 0입니다. 그럼 뭐야? 수렴하는 거야. 됐지? 이것도 버려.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체크하시면 돼. 그럼 여러분들 얘도 또 봐. 얘 우극한 얼마? 0. 얘 우극한 얼마? 1. 더하면 1. 얘 좌극한 얼마? 0. 얘 좌극한 얼마? 마이너스 1. 그러면은 둘을 더하면 마이너스 1. 불일치했지? 왜? 하나는 1이고 하나 마이너스 1이니까. 그래서 지금 요 상황은 전부 다 우극한 쪽이든 좌극한 쪽이든 다 수렴하기 때문에 limit를 분배한 수렴하는 함수의 극한의 성질을 적용해서 설명하고 있는 중인 거야. 자, 이 두 개 남았거든? 자, 2번. 얘는 어떻게 설명해야 돼? 굳이 설명한다면 얘 limit x가 1에 가까이 갈 때 gx 곱하기 gx, 얘 우극한 얘 우극한 얼마야? 1이지. 얘 좌극한 얘 좌극한 얼마야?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이지. 곱하면 얼마야? 1이지. 그래서 좌극한 우극한 일치합니다. 얘도 수렴하는 거 버려. 되죠? 자, 4번 너희가 해도 되지. 그치? 그래서 정답은 방금 5번이었나 우리가? 5번이었지. 5번. 5번이 정답이고 4번도 결국엔 수렴하는 형태가 될 거야. 자, 이렇게 확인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래프 관련된 문제는 예, 그래프 상에서 극한 다 확인하시고 지금처럼만 풀어주시면은 보통 요 정도 나와. 자, 또 넘어갈게요. 자, 8번 간다.